지난 시월 십일일 국회 교육위원회 국정감사장에서 유치원 감사 결과 보고서가 공개되자 국민들께서는 분노하셨습니다. 수많은 사립 유치원이 저질렀던 기상천외한 비리에 아이를 유치원에 보낸 학부모들뿐만이 아니라 전 국민 모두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립유치원 회계 시스템 투명화를 골자로 하는 유아교육법, 사립학교법, 학교급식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교육위 법안심사 소위위원들이 법안심사 자체를 거부해서 법안은 논의조차 되지 못했습니다. 리서치앤리서치에 의뢰해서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양일에 걸쳐 사립유치원 문제와 관련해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국민들 대다수가 박용진 삼 법이 조속히 통과돼야 한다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박용진 삼 법이 조속히 처리돼야 한다는 주장에 동의하는지 질문했고, 이 질문에 국민들의 팔십 점 구 퍼센트는 조속히 처리돼야 한다는 주장에 동의했습니다. 심지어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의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법안이 조속히 통과돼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어, 지지자들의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어, 박용진 삼 법의 통과를 찬성하고 계십니다. 또, 어, 보시-, 본인의 이념 성향이 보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칠십이 점 오 퍼센트, 중도 보수라고 생각하는 분들의 칠십칠 점 구 퍼센트의 국민들이 역시 박용진 삼 법의 통과에 적극 찬성하고 계십니다. 전체 국민의 팔십 점 구 퍼센트 압도적인 의견이 박용진 삼 법의 통과를 찬성하고 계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박용진 삼 법의 국회 처리가 지연되고 있는 현 상황에 어디에 책임이 가장 큰지 질문했습니다. 무려 이십육 점 사 퍼센트가 자유한국당 책임이라고 답변을 했고 그 다음이 한유총입니다. 문제의 당사자인 한유총보다 자유한국당에게 더 큰 책임을 묻고 있는 국민들의 뜻을 자유한국당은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법안 처리 발목을 잡아 금쪽 같은 시간 두 주를 허비한 자유한국당은 지금 이 시간까지도 법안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내일이 법안심사소위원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저도 국민들도 가슴속이 시꺼멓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